제가 부동산 전망을 다룰 때 뉴욕 부동산의 가격 조정이 몇 년간 지속이 됐고요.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서 더 많은 가격 조정을 받게 됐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부터는 실업률도 줄어들었고요. 바이러스를 해결하려는 방안들이 많이 마련이 됐어요. 그리고 정상생활로 돌아올 거라는 희망 덕분에 뉴욕 부동산 시장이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삼월은 일, 이월보다는 매물들이 더 빠른 속도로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마켓 안에 오랫동안 팔리지 못했던 아파트들까지 빠르게 매도가 되면서 혜택을 받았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가격 면에서는 바이어 마켓이고요. 아직도 가격 혜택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지역이 가격 혜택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지 맨해튼 다섯 개 지역을 소개해 볼까 해요. 순서는 상관이 없고요. 모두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는 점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렌트랑 집 소유의 다른 점을 한번 다뤄보려고 하니까 알람 설정하셔서 다음 내용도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첫 번째는 다운타운 월가예요. 이전에 사백이십일 지 세금 혜택에 대해서 설명드린 거 기억하시죠? 나인원원 이후로 월가는 거의 죽은 동네였어요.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밤이나 주말에는 생활하기 불편한 지역이었는데요. 뉴욕 주정부가 많은 노력을 해서요. 다운타운을 이전보다 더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복구를 했어요. 그 노력에는 버려진 상업 건물을 거주용으로 바꾸는 이제 건설업자한테 세금 혜택을 주고요. 럭셔리 아파트로 개조를 하도록 허락을 했는데요. 그래서 십오 년 전부터 개조된 분양 콘도가 분양이 됐고요. 이천팔 년에는 경제위기 때문에 많은 디스카운트도 있었어요. 그래서 매매 가격도 낮아지고요. 보유세 혜택까지 더해지면서 많은 바이어들한테 매력적인 지역이 됐는데요. 그때 받았던 보유세 감면이 이천십구 년부터 끝나는 빌딩들을 시작으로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뉴욕 부동산 불경기랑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겹치면서 가격도 계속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 보유세 혜택이 남은 대부분의 월가 콘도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면은 보유세 감면 기간이 끝나요. 그래서 이제 월가에 보유세 혜택이 있는 빌딩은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지난번에 실거주지 보유세 혜택 십칠 점 오 퍼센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보유세 감면 혜택을 받는 빌딩은 뉴욕에서 받는 실거주지 혜택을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혜택이 끝나는 빌딩은 내년 유월까지 실거주지 혜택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지금 매도로 나온 아파트들이 실거주지 혜택이 없는 보유세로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빌딩은 보유세가 높다고 느껴지는 빌딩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세금 혜택이 끝날 즈음에 집을 매도하게 되면은 세금 혜택이 없는 빌딩보다는 매도가를 높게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마켓에 나온 많은 월가 아파트들이 이 세금 혜택을 받았던 빌딩이고요. 혜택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거나 늦어도 이번 유월에 끝나는 콘도라서요. 매수를 원하는 바이어한테는 집 가격에 상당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 팁은 이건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 부동산세가 높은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집 가격이 낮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월 비용이 높아지기 때문에 매도가가 낮지 않으면은 경쟁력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비슷한 아파트를 비교를 했을 때 월 비용이 높으면은 집 가격이 낮고요. 집 가격이 높으면은 월 비용이 낮은 거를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월가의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부대시설이 완벽한 빌딩이에요. doorman이랑 헬스클럽, 라운지가 잘 돼 있고요. 아파트 내부에 세탁기가 있어서 편하고요. 빌트인 부엌이라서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 십오 년이 된 아파트라도 특별한 보수 없이 살 수 있을 만큼 좋은 컨디션인데요. 똑같은 조건의 아파트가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가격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이 보장이 되는 빌딩에 거주를 하면서 깨끗한 컨디션의 one bed 아파트를 백만 불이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월가 신규 분양 콘도 때 주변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현재 월가에는 신규 분양 콘도만 열한 개 이상이 있고요. 트라이베카는 아홉 개 이상이어서요. 십 년 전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은 거주지로 아주 살기 좋은 동네가 됐어요. 그리고 풀톤 스테이션에는 거의 모든 지하철이 다녀서요. 맨하탄부터 브루클린까지 전 지역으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뉴저지로 가는 패스까지 있어서 교통이 편리해요. 그리고 페리를 타면은 뉴저지랑 upstate 뉴욕, 브루클린이랑 넌터켓까지 이동이 가능하고요. 웨스트 하이웨이랑 에프디알 고속도로도 가까워서요. 교외로 나가기도 아주 편리해요. 월가에 아무도 살고 싶지 않아 한다면은 건설업자들이 자금을 투자해서 이십 개 이상의 빌딩을 건설하지는 않겠죠. 이런 투자가 다운타운이 계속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는 미드타운 이스트예요. 월가랑은 다르게 오래된 빌딩이 많은 지역인데요. 그만큼 개발이 일찍 이루어지면서 안정된 동네고요. 도움이 많이 필요한 지역으로 개발이 몰리면서 미드타운 이스트는 상대적으로 개발이 주춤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요즘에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보면은 플랫아이론이랑 그래머시 파크랑 가까운 미드타운 이스트는 가격 혜택 때문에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어요. 유니온 스퀘어나 센트럴 파크로 이동하기에도 좋은 중간 위치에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번화가로 이동하기도 편리한 지역을 찾으신다면 추천을 해드려요. 가격도 좋지만은 같은 가격으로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넓은 아파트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버짓이 타이트한 바이어한테는 좋은 지역이에요. 미드타운 이스트에 대부분 doorman이 있는 빌딩이지만은 부대 시설이 월가보다 심플하고 실용적인 경우가 많고요. 집안에 세탁기가 없어서 빌딩의 세탁실을 이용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세탁기가 아파트 안에 있는 빌딩은 이십 년 내로 지어진 빌딩들이고요. 위치도 조금 더 동쪽으로 가야지 돼서 지하철이랑은 조금 멀어지는데요. 그래도 조용한 지역이고요. 상대적으로 깨끗한 빌딩에 집안에 세탁기를 원한다면은 어느 스트리트 선상에 빌딩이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멀지는 않아요. 그리고 크로스타운이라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는 버스도 있기 때문에 First Avenue에 있더라도 많이 불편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한인타운이 가까우니까 한인마켓이 가깝다는 장점도 있고요. 주변에 마트도 많이 있어서 생활하는 데는 월가랑 마찬가지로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동쪽 끝만 아니면은 지하철이랑 가깝고요. Avenue에 따라서는 교통이 많이 복잡하지가 않아서 버스나 자가용으로 이동을 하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에프디알이 가까우니까 햄튼이나 공항 가기에도 아주 편리한 위치예요. 세 번째는 미드타운 웨스트예요. 대표 지역을 헬스키친이라고도 하죠. 콜럼버스 서클이랑 센트럴파크가 가까워서 편리하고요. 그리고 서쪽으로 가면은 허드슨 리버가 있어서 높은 층에 있는 서양 아파트면은 허드슨 강을 바라보는 아파트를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 지역도 월가랑 마찬가지로 낙후된 지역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건설을 권장했는데요. 그러면서 세금 혜택을 준 지역이지만은 현재 혜택이 남아있는 곳은 허드슨 야드가 있는데요. 새로 건설된 허드슨 야드 빌딩은 가격 혜택이 없고요. 오히려 프리미엄을 지불해야 한다는 점 기억을 해주세요. 하지만 그 외에 미드타운 웨스트 지역은요, 이스트랑은 다르게 나중에 개발이 돼서요, 깨끗한 빌딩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월가보다 먼저 개발이 됐지만은 다른 점은 상업 건물 개조가 아니고 처음부터 새 빌딩을 건설을 해서 건물 자체도 새로 지었다는 다른 점이 있어요. 지난번 부동산 전망에서 미드타운의 빈 상업 공간을 월가처럼 분양 콘도랑 영세민 아파트로 바꾸자는 움직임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미드타운 웨스트의 상업 건물이 많은 곳은 이제 사십이 가 아래에 있는 Garment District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지역이 어떻게 바뀔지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미드타운 웨스트의 대부분의 빌딩에는 아파트에 세탁기가 있어요. 그리고 doorman이랑 헬스클럽, roof deck, 수영장, 그리고 스크린 골프 같이 부대 시설이 많이 있고요.
월가랑 마찬가지로 아파트 내부도 수리 없이 살 수 있을 만큼 좋은 컨디션이에요. 타임스퀘어는 맨하탄의 중심이기 때문에 교통은 설명하지 않아도 최상이고요. 하지만 지역의 특성상 관광객이 많아서 항상 붐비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는 지역 주민들까지 더해져서 복잡한 지역이고요. 그만큼 교통이 편하고 늦게 돌아다녀도 거리에 항상 사람이 있다는 장점도 되는데요. 텐트 애비뉴보다 서쪽으로 가면은 이스트처럼 지하철에서 멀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럭셔리 빌딩 중에서 출퇴근 시간에 무료 셔틀을 제공하는 빌딩이 많이 있고 역시 crosstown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없이 고립된 위치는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중심을 벗어나기 때문에 avenue 하나 차이로 조용한 거주 지역으로 바뀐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리고 백만 불 아래로 구매할 수 있는 깨끗한 one bed 아파트를 고를 수 있는 선택의 폭도 넓고요. 네 번째는 어퍼 이스트 사이드인데요. 특히 세컨 애비뉴랑 구십 가 위에 있는 빌딩들은 매물량이 많아서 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 모두 골고루 혜택이 가능한 지역이고요. 특히 매물량의 이십오 퍼센트가 큰 사이즈 아파트고 two bed도 백오십만 불 안팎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서 큰 장점이에요. 아무래도 좋은 학군이 많은 지역이라서 빌딩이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보유세가 높은 곳이 많아요. 하지만 학교에 다니는 아이가 있다면은 사립 학교를 보내는 대신에 조금의 보유세를 더 지불하고요. 좋은 교육을 받게 되는 거니까 자녀가 있는 집이라면은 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다가 공립학교도 제일 많은 지역이라서요. 범위를 크게 잡고 집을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다른 지역은 학교가 많이 없어서 같은 지역이라도 아파트 선택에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집을 선택하는 범위가 넓어지면은 학교랑 멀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two bed 이상의 큰 사이즈가 아니라면은 미드타운 이스트처럼 집안에 세탁기가 있는 아파트가 많이 없어요. 그렇지만은 저렴한 가격에 넉넉한 사이즈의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오래된 빌딩이라도 아파트 내부를 renovation 했다면은 깨끗한 아파트 구매가 가능하고요. 어퍼 이스트는 항상 교통이 문제인 지역이었는데요. 제가 옛날에 어퍼 이스트에 살 때는 아침 시간이면은 지하철이 꽉 차 있어서 몇 대를 그냥 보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지하철 Q 라인이 세컨 애비뉴로 개통이 되면서요. 이런 불편한 교통도 해결이 됐고요. 오래전부터 거주지역으로 알려져 있어서 가족 단위나 연세가 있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상권부터 교육까지 완벽하게 형성이 돼 있어요. 센트럴파크랑 이스트리버도 가까워서요. 조용한 거주지를 선호한다면 추천을 해드리는 지역이에요. 팔십육 가에서 익스프레스 지하철을 타면은 사십이 가인 그랜드 센트럴까지 칠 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유니언 스퀘어까지는 십이 분, 그리고 월가에 있는 시청까지는 십팔 분이면 갈 수가 있으니까 이스트로 이동을 할 때는 시간을 많이 절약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할렘이에요. 월가 최남단부터 브로드웨이를 따라서 올라오면은 미드타운 웨스트를 지나는데요. 그렇게 쭉 올라가면은 할렘까지 한 번에 연결이 돼요. 유명한 Fifth Avenue랑 렉싱턴 Avenue, 메디슨이랑 파크 애비뉴는 유니온 스퀘어를 기점으로 사라지는데요. 이 브로드웨이만큼은 슬리피 할로우에서 이름이 바뀌기는 하지만 upstate 뉴욕까지 유일하게 하나로 연결이 돼 있는 길로 유명해요. 그 이유는 인디언이 거주하던 때부터 생활에 필요한 물자를 나르던 중요한 육로로 이용이 됐다고 하는데요. 버팔로에 큰 항구가 생기면서 이용하지 않는 길이 됐다고 해요. 도로 정리 프로젝트를 할 때 없어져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지만 옛날부터 의미 있는 길이기 때문에 상징으로 남겨두자는 의견이 반영이 돼서 지금까지 남아있다고 해요. 그래서 월가부터 할렘까지 브로드웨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시 주제로 돌아오면은 할렘은 옛날에 유태인이랑 이탈리안이 정착을 해서 살던 동네고요. 팔십 년대에 교외로 이사를 하는 붐이 일어나면서 사람들이 떠나기 시작했는데요. 그 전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던 부촌이었다고 해요. 아직도 인우드나 이스트 할렘에는 이탈리안이랑 유태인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웨스트 할렘도 십오 년 전부터는 많이 개발이 돼서 그때 분양 콘도를 매수한 바이어라면은 지금은 두 배 이상 오른 가격으로 매도를 하실 거예요. 아직도 개발을 권장하고 있는 지역이라서요. 십오 년에서 이십오 년짜리 포백이십일 에이 tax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신규 분양 콘도가 아직도 많이 있어요. 제가 한국 분들 상담을 해드리면은 보통 할렘은 싫다고 하세요. 그리고 유색인종이 사는 동네는 가고 싶지 않다고 하시는데요. 맨해튼 어느 지역을 가도 유색인종이 섞여서 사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저희 같은 동양 사람도 유색인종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할렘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인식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남서쪽에 있는 할렘은 개발이 된 지 십오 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유명한 레스토랑부터 커피숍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상권이 형성이 돼 있어서 가격도 다른 할렘보다 높고요. 그에 반해서 남쪽이나 북쪽 그리고 동쪽 할렘은 가격적으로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작은 스튜디오부터 쓰리 베드까지 크기랑 가격 모두 잘 나왔기 때문에 현재 맨하튼 중심에서 볼 수가 없는 작은 사이즈의 분양 스튜디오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맨하튼 중심의 분양 콘도 트렌드는 one bed도 기본 팔백 square feet 이상을 만들기 때문에 가격이 높은데요. 실용적인 사이즈인 육백에서 칠백오십 square feet의 one bed 분양 콘도를 할렘에서는 백만 불이 안 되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백만 불 아래 신규 분양 콘도 one bed를 구매할 수 있는 유일한 맨하탄 지역이고요. 백오십만 불 아래의 two bed랑 이백만 불의 three bed, 그리고 작은 사이즈의 스튜디오까지 매수를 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아무래도 서쪽 할렘보다는 개발이 늦게 시작이 됐기 때문에 지역이랑 같이 성장을 해야 된다는 불편함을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되는 단점은 있어요. 그렇지만 가격적으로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서요. 구매 가격이나 부동산세랑 관리비가 저렴한 아파트를 원하시면은 훌륭한 지역이에요. 월 비용을 맨하튼 중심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두세 배는 저렴하고요. 그리고 투자로 구매를 할 경우에는 동네 때문에 렌트비를 낮게 받지 않냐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렌트 가격대를 보면은 할렘은 평균 렌트비가 상대적으로 낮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신규 콘도 렌트비는 단순하게 주변의 오래된 아파트 렌트비랑 비슷하게 측정을 할 수는 없어요. 맨하튼 중심을 비교를 해도 신규 콘도는 주변 아파트 렌트보다 높을 수밖에 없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신축 분양 콘도를 렌트를 할 때는 지역에 상관이 없이 주변의 렌트 시세보다는 높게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렌트비가 높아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세입자는 어, 주변 지역 병원이나 학교에 종사하는 전문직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렌트비를 지불을 할 수가 있는 연봉이 되는 사람들이 거주를 하는 빌딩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잠깐 렌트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면은 맨해튼 렌트의 경우에는 세입자가 일 년치 렌트비의 사십 배 이상을 벌 수 있어야 렌트가 가능하고요. 보증인의 경우에는 팔십 배까지 벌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할렘이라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보증인이 팔십 배를 벌어야 하는 이유는 본인의 렌트비 사십 배를 감당을 하고요. 나머지 보증을 해주는 렌트비 사십 배를 감당하기 위해서 생긴 규칙이에요. 뉴욕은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는 렌트 조건이 까다로워서요. 미국 보증인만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미국도 tri-state인 뉴저지랑 뉴욕 그리고 커네티컷 거주자만 보증인으로 가능한 경우도 많아서요. 기본적으로 저소득층을 타깃으로 하는 렌트가 아니라면은 세입자를 들이기 전에 재정이 확실한지 검증을 할 수가 있어서 안전한 편이에요. 그리고 제일 많이 해주신 질문 중에 어느 지역이 가장 좋은 지역이냐고 물어보세요. 맨하튼은 거주해본 경험이 있으시다면은 지역마다 분위기가 다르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선호도도 나뉘게 되는데요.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미드타운 웨스트가 번화가기 때문에 복잡한 동네를 선호하지는 않지만 교통은 편해서 거주를 하고 싶다면은 이제 나인스나 텐트 같이 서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조용한 동네에서 살 수가 있고요. 애비뉴만 동쪽으로 걸어오면은 지하철도 탈 수가 있어서 우선은 내가 살고 싶은 지역인지가 제일 우선으로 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렌트도 마찬가지예요.
뉴욕을 melting pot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선호도도 많이 나뉘는데요. 어떤 세입자는 부대시설이 꼭 있어야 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요. 고층 빌딩만 고집하는 사람이랑 세대수가 많은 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지역이나 건물의 타깃을 정하는 것보다는 매달 지불하는 비용을 무리 없이 감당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해가 어느 정도 들어오고 내가 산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살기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보통 무리 없이 렌트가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처럼 역세권 같이 특정한 부분이 꼭 중요한 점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맨하탄에서 삼십 분을 걷는 거랑 한국의 삼십 분이랑은 큰 차이예요. 아무래도 격자 형태로 잘 닦인 도로도 도움을 주고요. 아기자기한 상점부터 brownstone 건물을 지나면은 공원도 나오고요. 높고 세련된 빌딩이 보이면서 시각적으로 자극을 받으면서 걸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삼십 분을 걷더라도 지치거나 지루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회사나 학교가 삼십 분 거리라면은 운동 삼아서 매일 걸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지하철을 이용하지 않으면은 그만큼 교통비도 절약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드린 오늘 내용이 지역을 결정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